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용입니다. 아우, 진짜 괜찮아요. 아우, 진짜 괜찮아. 아이고, 진짜. 아, 정말 진짜 괜찮습니다. 아, 진짜. 진짜 안 누르셔도 돼요. 아직 한 발 남았다. 빨리 눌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용입니다. 아, 오늘 그 원래 그 s 천 알을 한 번에 끝내려고 했는데 어, 카메라 뒤에 마이크를 꽂아 놓은 게 빠졌었나 봐요. 그래서 주행하면서 말씀드렸던 게 전부 날렸습니다, 영상을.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편에 나눠서 이렇게 올리게 됐는데요. 어, 저는 좋습니다. 한 번 더 타서 너무 좋아요. 물론 뭐 시내 주행으로 잠깐 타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 코너 빠져나가고요. 자, 일단 그러면 어, 뭐부터 말씀드려야 되나, 여러분들이 뭐가 그렇게 궁금하실까 생각을 해본 봤는데, 일단 말씀드릴 게 그 십칠 년식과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십칠 년식과 십육 년식의 어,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저도 찾은 겁니다. 뭐 잘난 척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인터넷에서 그냥 찾은 겁니다. 그거를 그냥 알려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마력이 오 마력 정도 십칠 년식이 더 향상됐습니다. 그리고 그 건조 중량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더 감량했고요. 그리고 외형적인 면, 디자인이 조금 다 부분 부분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 이 십육 년식 모델 경우에는 어, quick shift가 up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어, 십칠 년식 페이스리프트 된 거는 up하고 다운하고 됩니다. 뭐 가장 큰 차이점은 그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어, 그리고 이 스천알의 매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일단 저는 알나인티도 브레이크 시스템이 괜찮게 정말 잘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어, 얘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브레이크가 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빡빡 씁니다.
어, 이건 뭐 제가 그냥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정말 브레이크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게 이제 차고 높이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큰 키가 아니라서 바이크를 볼 때, 어, 제일 먼저 보게 되는 게 뭐 성능 이런 거보다도 일단 디자인이랑, 어, 발이 닿는지 안 닿는지 그거 먼저 보게 됩니다. 진짜.
아, 안 돼!
그래서, 어, 이따 신호대기 하면은 한번 양발 착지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키가 백칠십사입니다. 육십팔 킬로그램, 뭐 키로 쓰는 얘기 안 해도 되는데, 어, 일단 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뭐 양발이 잘 답니다. 뭐 전혀 양발 그 다는데 지장 없습니다. 그리고, 어, 순정 미러가 아니죠. 지금 그 친한 형님이 바꿔놨는데 적응되면 잘 보입니다. 이게 조그만데 뭐 다 잘 보여요. 자, 그리고 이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제가 이 에스 천 알을 타보고 느낀 건 클러치가 엄청 예민합니다. 진짜 살짝만 떼어도 그냥 바이크가 앞으로 가요. 이게 적응하면 편하다곤 하는데 저 여태까지 탔던 바이크들이 다 어느 정도는 좀 유격을 줘야 좀 이렇게 가서 그랬는데, 저도 처음에 떠오고 어, 시동 많이 꺼먹었습니다. 진짜. 어, 뭐 한 네 번 정도는 꺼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클러치를 살짝만 띄워도 앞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아직 더 적응해야 되겠지만 또 잡아보니까 또 편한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클러치가 조금 예민하다는 거. 이 차가 어, 같은 비엠더블유인데 참 이렇게 다를 수가 있는, 이 엔진이 달라서 그런지 보시면 진짜 바이크가 가볍다라고 해야 되나, 핸들 조향이 정말 즉각적입니다. 가는 대로 그냥 살짝만 힘을 주면, 가고 싶은 핸들 쪽에 살짝만 힘을 주면 바이크가 그냥 바로바로 눕습니다. 어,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응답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어, 잘 움직입니다. 진짜 가, 가, 가고자 하는 대로 뭐 그냥 바로. 약간 이 알나인티랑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제가 그래도 전에 탔던 바이크가 알나인티니까 좀 약간 한 박자, 한 반 박자 좀 약간 느린 그런 감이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그냥 딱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핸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참 신기하죠? 여러분들은 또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 사기통 이 s ten R 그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전에 얘기했을 것 같은, 같아요. 전에 외관편에서도 얘기했지만 소리 정말 괜찮습니다. 저는 어, 약간 약간 쇠를 긁는 듯한 약간 그런 소리 같기도 하고요.
모르겠어요. 싸, 모르겠어요. 모르, 모르겠어요. 진짜.
아무튼 어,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물론 뭐 배기가 조금 튜닝은 돼 있지만 그래도 뭐, 뭐 고알피엠 가면 순정 소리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서, 예전엔 할리 소리만 엄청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진짜 이 타보니까 옛날엔 할리 배기만 엄청 좋다고만 생각했는데, 야, 참 이게 또 제 바이크가 되다 보니까 느낌이 또 다르네요. 그리고 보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계속 N단을 못 놓고 있습니다. 이게 기어가 살짝 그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미션 이게 기어 이 좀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 아, N단 집어넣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단에서 그냥 발로 톡 치는 게 편하기는 한데 어떨 때는 또 일 단에서 살짝 올려도 들어가는 것 같고요.
모르겠어요. 싸, 모르겠어요. 모르, 모르겠어요. 진짜.
어떨 때는 또 이 단에서 또 살짝 내리는 게 또 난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마 퀵 shift 이거 해봐도 어, 기어가 그렇게 부드럽게 올라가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좀 살짝 뻑뻑하다는 느낌이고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변속이 잘 안 된다거나 그게 아니고 약간 조금 부드럽게 이렇게 탁 들어가는 게 아니고 터덕 하는 약간 그런 감이 있습니다. 미션 부분에 있어서 기어 넣고, 그래서 이거 N단 넣는 거는 좀 연습을 <laughs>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능에 있어서는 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말씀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잘 나가고 아, 이건 뭐 진짜 신세계입니다. 제가 맨날 그 클래식 바이크만 타다가 오알피엠 쓴 이 바이크를 처음 소유해봐서 그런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너무 잘 나갑니다, 진짜. 너무 잘 나갑니다, 진짜. 와우.
와우.
어, 약간 이렇게 스포츠성을 띠는 그 바이크들은 열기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 왼쪽 종아리부터 발등이 조금 더 심하게 뜨겁습니다.
여기요! 사람 살려주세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약간 뜨거운데 뭐 요 정도 뜨거움은 또 요 정도 그 바이크를 타야 되면 좀 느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지금 그래서 시내 주행이라 알피엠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은데 한 오천을 안 넘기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런데도 이런데 만천 알피엠이면 진짜 끝까지 다 쓰면 와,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레, 어, 레인, 그리고 road, dynamic, dynamic pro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그 전 모드에서 뭐 quick shift는 다 되지만 어, 윌리 방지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이나믹 프로를 놓지 않는 이상은 뭐 윌리 될 일은 없고요. 근데 진짜 윌리 할 것 같은, 와, 진짜 정말 스로틀을 가져가기가 정말 무섭습니다. 진짜 엄청 잘 나갑니다. 어, 다른 뭐 드랙스터도 타봤는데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네이키드인데도 좀 이 잘 나가는 약간 그런 고성능 네이키드를 타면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공격성이 다분하고 재밌습니다. 진짜 알피엠 쓰는 재미가, 여러분들도 지금 뭐 어떤 바이크를 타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클래식 장르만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꼭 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진짜 가끔은 또 이 불편해도 재밌고 또 뜨거워도 재밌는 그런 게 또 바이크 아니겠습니까? 진짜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많이 비교하시는 차량이 엠티 십 아니겠습니까? 제일 경쟁 차종 중에. 어, 저는 엠티 십은 못 타봤어요. 엠티 십은 못 타보고 엠티 공구는 타봤습니다. 엠티 공구랑 뭐 비교할 거는 아니지만, 어, 저는 만약에 둘 중에 못 타라면 저는 당연히 스천알입니다. 어, 엠티 공구랑 또 엠티 십은 틀릴지 모르겠는데 희한하게 그 고속으로 가면 약간 그 핸들이 좀 이렇게 흔들린다라고 해야 되나, 약간 털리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뭐 그 바이크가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약간 이 핸들이 좀 그 엠티 공구 같은 경우는 조금 짧아서 그런지 고속 안정감이 그렇게 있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스천알은 고속 안정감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주행풍이야 뭐 네이키드나 클래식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뭐 적응돼 있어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진짜. 물론 R차 이런 게 훨씬 더 그렇겠지만, 어, 비교하자면 저 나중에 엠티 십을 한번 꼭 타보겠습니다. 약속, 제가 렌트를 해서라도, 어차피 저는 또 영향력 있는 유튜버라 뭐 협찬이 들어오거나 리뷰해주세요 뭐 이런 거는 잘 안 들어오니까요. 제가 꼭 렌트를 해서라도 꼭 한번 비교 시승을 한번 꼭 해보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는 게, 제가 좋아서 이 유튜브를 시작했지 않습니까? 근데 어, 벌써 구독자가 칠십구 명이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확인했을 때가 칠십구 명이었는데, 물론 다른 사람들한테는 뭐 그 칠십구 명이 아무렇지 않은 숫자일 수 있겠지만, 아, 저한테는 정말 큰 숫자고요. 진짜 어, 과연 한두 명씩 이렇게 늘까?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도 칠십구 명 분이 봐주시니까, 물론 바이크 때문에 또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치만 뭐 제가 뭐 바이크를 전문적으로 리뷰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또 많이 알지도 못하고요. 솔직히 바알못입니다. 진짜 바린입니다. 바린이고. 그런데 그냥 제가 좋아서 그냥 제가 느끼는 점을 그냥 전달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찍다 보니까 영상도 좀 쌓이고, 그것 때문에 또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다른 컨텐츠들 때문에 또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뭐 뭐가 됐든지 간에 제가 이제 살면서 뭐 재밌는 영상이나 그리고 제 딸아이랑 같이 하는 거나 열심히 그냥 지금처럼 변함없이 올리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를 빌어 저에게 이런 바이크를 또 선물해 주신 정민이 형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정말 이걸로 열스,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우리 박용이 알차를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바린이가 또 알차 가는 그날까지 영상을 또 차곡차곡 쌓고 열심히 연습해서 알차로 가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냥 꾸준히 변함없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이나믹 모드 쇼바 테스트 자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뭐 분명히 딱딱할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아유, 예, 역시나 딱딱합니다. 뭐 살살 넘어도 그냥 뭐 딱딱합니다. 아유, 아유, 아유. 지금 로드입니다. 로드고, 어, 저 참, 제 잘못 느끼는 건가? 이게 뭐지? 설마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아, 예, 기분 탓인 것 같습니다. 그냥 로드로 바뀌었다고, 어, 쇼바가 부드러워진 거를 좀 느, 그냥 느낌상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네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쇼바 테스트는 요렇게까지 하겠습니다.